미국, 어, 북미, 네, 뭐 더 여러 가지 여러 군데 갈 예정입니다.
오늘 아침에도 물어봤는데 아직도 못 외울 정도로. 예, 알겠습니다. 그렇게 많은 전 세계 월드 투어를 몬스타엑스는 새 앨범 계획 좀 해주실래요? 누가 말할까요?
어, 저희 새 앨범을 준비 중인가요? 아직 월드 투어 끝나고 아마 나올 예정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
한 가을쯤 되겠네요, 그죠? 알겠습니다. 몬스타엑스 월드 투어 잘 맞춰주시기 바라고요. 아이콘! 자, 정말 사랑을 했다 열풍이었는데 비아이 씨, 아이콘의 또 브레인 아니겠습니까? 사랑을 했다 투 기대해 두셨습니까?
아, 사랑을 했다 투는 좀 무리일 것 같고요. 어, 다른 스타일로 저희가 컴백을 하겠습니다.
작곡을 하시니까 어떤 스타일이 될지 좀 대충 힌트를 좀 주신다면요.
어, 저희가 작년에 좀 슬픈 노래를 많이 해가지고 올해는 좀 춤을 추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좀 춤추는 노래를 생각하고.
좀 더 이제 밝고 춤추는 댄스곡 위주로 하겠다. 좋습니다. 자, 그리고 어디 보자. 아, 트와이스 반갑습니다. 예. 아, 트와이스. 아니, 트와이스가 이틀 전에 새 음원이 공개가 됐습니다. 지우씨. 아, 카메라 좀 봐주시고요. 예. 아, 제가 이리로 갈게요. 카메라 얼굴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. 자, 우리 지우씨. 이틀 전에 새 음원이 나왔는데 그 새 음원의 포인트 안무 혹시 좀 알려줄 수 있나요?
멤버들 다 같이 할게요. 하나, 둘, 셋. Fancy. 우.
요번 음반이 이제 약간 걸크러쉬 느낌이라고 들었는데 <laughs> 좀 다른, 다른 동작은 없나요?
다른 거 다현 씨 보여주실래요?
아연 씨가 보여주려고 했군요. 예. 요번 그 음반에 다른 포인트 안무가 있다면?